윤경아 여기 여기.
여기야!
불화한다. 내 사랑이다. 맞죠? 내가 너무 옆에 보고 있다.
약간 질투난 공주님 같아요.
1등!
드라마이었어.
빨리 우리 소희의 건 충전됐나요?
아, 네, 실패했어요.
실패했어요?
에?
아, 괜찮아.
영구님 너무해요.
그럴 수 있어.
이거 걸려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가만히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소희 이거 안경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진짜?
아니, 안경 벗으면 진짜 귀엽거든, 머리띠 때문에.
집에서 들고 온 거 아니야?
왜? 왜? 어떤데?
귀여워.
야, 옷도 하얘가지고 잘 어울린다. 미국 같다, 야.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오.
아, 오늘도 단체 사진 뭐 하나 찍자.
잘 어울려.
뭐 찍지?
그치?
우리 할 거 다 했어.
저 진짜 학교도
약간 근데 소희랑 나랑 현대판 같고 언니랑 윤경이랑 과거에서 온 것 같고 다현이랑 주연이랑 약간 동물.
미래예요? 아.
<laughs> 왜 여기만
여기 오리, 저기 강아지.
아, 그럼 컨셉으로 유닛으로 찍어볼까요?
유닛으로?
아, 포즈 갑시다, 포즈.
꼭두각시가 뭐야?
잠깐 빠져있고.
우리 뭐 해?
잠깐 빠져있고.
인형.
그 동물, 그렇게 하는 거야?
동물.
그렇게 하는 거야? 같이 하는 거야? 옆에서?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
응, 여기다.
옆에서 같이 할게요, 여러분.
애매하다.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취하는 거야.
옆에
뭐 할 거야? 이거 뭐야?
뭐야?
할게요. 하나, 둘, 셋 할게요, 여러분. 포즈 준비되셨죠?
응.
자, 누가 제일 포즈 잘 취했나 투표 받을 거예요, 박수로.
알겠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됐어. 한 명씩?
이거 얼굴로 승부 보는 거잖아요. 너무하네. 빌려주던가 얼굴. 아, 지금 같이 하는 거야?
어, 되게
동물.
약간 이렇게 하지 않나?
강아지. 왼쪽.
아, 그거.
오른쪽.
왼쪽.
어, 맞나? 아, 왜 오른쪽인지 몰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한복 너무 오랜만에 입어서.
나 약간 방금 전에 지유처럼 했다.
한복 포즈 뭐가 있을까?
지유 사진 찍은 거. 화보처럼.
뭔지 알지?
근데 뷰.
들었어? 응, 지유 들었네.
얼굴이 날개다. 아다형의 뭘?
나 여기는 동그라미 존이고 저희는 하트
여러분.
네.
존이네.
어디?
아, 그러네.
자, 이제
저희 했어요.
Y Y Y.
얼렁뚱땅 했지만
또.
네.
했어요.
했어요, 하긴.
박수 제일 적게 받은 유닛 뭐 할래요?
박수? 뭐 할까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하라고?
해바라기?
<laughs> 다른
아!
오늘은 해바라기 없어.
거 뭐 할 수 있는 거 뭐 없나?
해바라기 없어 오늘.
봄바라기?
동콜미?
Don't Call Me?
있대요.
Don't Call Me?
아, Don't Call Me 스포잖아.
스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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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대 안 된대.
Don't Call Me는
애교 3종 세트.
애교 3종 세트.
좋아요 좋아요.
정해져 있는데.
자기 최애 보고 싶어서 박수 안 치는 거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공정하게 해주셔야 돼요.
대신 그러면 3종 그 하트 3종 세트 만들기 둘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든 어떻게든 공정하게 제일 어설프게 포즈한 사람.
오케이, 오케이. 공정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누구부터 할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 자, 여기부터. 제발, 제발.
여기부터 박수 치시면 돼요. 잘했다 생각하면. 하나, 둘, 셋.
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진짜 여러분 속보.
너무한다, 너무해 진짜.
다음 사람이 저기서.
야, 하기 싫은 거 아니야?
야, 아니야. 어떻게 봤어?
아니야. 허벅지 뭐야? 심지어 제일 처음으로 박수 쳐주신 분이 이렇게 쳐주셨어.
어떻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니야, 됐어, 됐어. 잠깐만, 됐어. 유닛별로 다 보여주세요. 그렇게 합시다. 공정하게.
뭐야, 억울해.
하트 만드는 거 3종 세트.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합시다, 다 합시다.
하나씩?
네, 하나씩, 하나씩. 다 보여주세요.
좋아요. 저희 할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그룹.
자, 동물 그룹.
동물 갈게요.
하트 뭐야, 뭐야, 뭐야.
세 개 아니야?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만, 하나만.
하나다요.
정말 하나 집중할게요.
다현이가 세 개라 그랬나 봐. 지훈이야, 하나다요.
하나다요.
갑시다, 갑시다.
갈까요?
동물. 하나, 둘, 셋.
와.
귀여워.
그냥 만들어졌네.
이렇게 해야
다현이가 말 안 듣는 오늘.
그냥 주준이가 만들어주는데.
좋아요. 귀여워, 귀여워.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왼쪽.
자, 마지막.
현대판.
현대판.
현대판 하트 궁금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제일 트렌디한 하트, 제일 트렌디한 하트.
아, 나 뭔지 할 줄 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 둘이 그 뭐야? 인생 네컷 찍을 때 했던 포즈.
맞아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유행하는 짤이 있어요.
아니.
아니 이게 뭐냐면 제가 윤경이랑 하자고 한 건데 그 영통 팬싸 할 때 일본 팬분께서 해달라고 했어요.
아, 맞아.
수연아 이거 해달라고 이거 해달라고 했는데 팬분은 이걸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다가 어? 뭐야? 약간 이렇게 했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팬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해달라고.
귀여워.
이게 그 무슨 사진 있대요.
밈 같은 거구나.
네, 무슨 사진 있대요.
그래가지고 알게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시간이 다 됐대요. 나도 이거 하기 싫었어.
나도 싫었어.
이번 주 마지막 팬싸는 진짜.
이번 주
이번 주 마지막 팬싸.
마지막 팬싸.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로켓펀치가 행복한 일요일을 보낼 수 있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맞아요. 진짜?
너무 고맙고.
고맙고.
많이 길게 하고 싶지만 시간이 진짜 다 돼가지고 1분도 남지 않았어. 단 1분도 남지 않아가지고 가봐야 돼요, 저희가. <laughs> 여러분도 집에 로켓펀치와 함께한 추억을 가지고 가시고 행복하게 로켓펀치도 행복하게 가는 걸로.
그러는 걸로.
오랜만에 노래 부르고 갈까요?
5, 6, 7, 8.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가운데 왜 그래요?
이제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원이야, 턴 한 번만.
콜 한 번만?
턴, 턴,
턴 걸어달래.
아, 턴 돌아달라고요? 턴 돌면서 갈게요. 퇴장할게요. 여러분, 로켓펀치 퇴장!
잘가. 안녕. 그럼 지금까지 로켓펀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조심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다들 다음 주도 잘 보내.
안녕.
안녕. 잘 가고. 안녕.
휴게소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
제육
제육도? 휴게소인데?
두루치기.
휴게소, 휴게소.
소시지에 페스츄리 감싸져 있는 거예요.
아, 마약 핫도그.
내가 알겠어. 100번 말했는데 아무도 안 듣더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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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뻐요.